네, 안녕하십니까. 안세국 대표 박윤종 회계사입니다. 오늘 178강은 창업 성공 사업가들의 공통적 특징과 개인적 자질 10가지를 한번 제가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171강하고 172강에서 창업자들이 갖춰야 할 여러 가지 그 사업 환경과 연구 분석, 탐구할 재무적 항목 이런 거 중심으로 했는데, 몇 분들이 이제 창업자의 개인적 특징 뭐냐 이런 이제 궁금한 걸 말씀해 보신 적이 있고, 또 여기저기 서적도 탐구해 보니까 그렇게 많은 요소들이 열거되어 있지는 않아서 저 나름대로 제가 이제 많은 사람 강의도 듣고 또 물론도 찾아보고 또 생각도 해보고 또 저 자신을 한번 <clears throat> 반성해 보면서 창업을 하려면 어떤 특질이 좀 있어야 될 것이냐 그런 걸 한번 예시해 봤습니다. 이것이 10가지가 아니라 20가지가 될 수 있고 5가지만 될 수도 있지만 이 중에 한두 가지만 잘 갖춰도 창업에 성공할 수가 있고 10가지를 다 갖춘다면 더욱더 성공할 수가 있을 거다. 더 훌륭하니까. 그러니까 창업자들은 성공을 하려면 결국 어느 정도 좋은 사람, 선한 사람이 돼야 된다. 그렇지 않고 좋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창업에 성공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요건이기도 한데 그걸 한번 창업 성공 요인에 결부시켜서 나오는 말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첫째, 열정. 이건 당연한 것이죠. 자기가 창업의 분야에 대해서 애착이나 적어도 호기심이 있어야 된다. 또 모든 만사에 대한 호기심이 많은 사람, 이런 사람이 이제 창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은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온갖 잡기에 능하다. 그것은 또 역시 저해요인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항상 적당한 선에서의 호기심, 애착, 열망, 성취감 이런 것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미쳐야 미친다 이런 말 한번 들어봤죠. 아주 이게 거기에 심취해야 도달한다. 여기서 미친다는 것은 도달한다. 도달, reach, 도달한다. 미치다. 거기에 미치다. 도달한다 이런 뜻이에요. 성공한다 이런 뜻이에요. 미쳐야 미친다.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이 기존 직장의 대기업에 취업 중이라도 자기가 선호하거나 관심 분야에 대해서 지속적 관심을 갖고 절박한 마음을 가지면서 내가 나중에 창업할 때, 또 사실 50대 중반부터는 아무리 대기업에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피라미드형 구조로 올라가기 때문에 사퇴를 하거나 퇴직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그럼 인생 100세 시대에 나머지 30, 40몇 년이 남는데 이걸 어떻게 보낼 것이냐에 대해서 그냥 놀 수도 있지만 약간의 창업을 할 수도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젊은 시절이건 나이 드는 시절이건 노년 시절이건 창업이라는 기회는 늘 온다. 아니면 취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다른 나라는 이 취업이 창업의 스타팅 포인트라고, 스타트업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뭔가 창업 여건이 나빠서 그런지 실패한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창업이 하나의 그 목표가 아니고 그냥 취업이 목표라는 그런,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 중국이나 이런 사람들은, 중국 젊은이들은 취업은 창업의 하나의 수단으로서의 경과되는 과정이다. 나의 최종 목표는 창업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의 최종 목표는 취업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현재 한국이 진취적이 좀 많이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열망을 가져라, 열정을 가져라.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다. 얘기죠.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창의적 마음. 창업이란 것은 이제 창조적 마음을 무장이 돼야 되지 그냥 그런 마음이 없으면 쉽게 창업이 안 된다. 그래서 창업은 창조, 창의와 동의어라고 볼 수 있다. 즉 현실을 바로 깨고 나올 수 있는 선견지명의 어떤 생각이나 능력을 가져야 되겠다. 적어도 다른 경쟁자와 내가 뭔가 차별화시키는 어떤 그 쟁점, 차별화시키는 어떤 이런 그 마음, 능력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세 번째, 창업에서 중요한 것은 탐구정신이다. 그런 얘기예요. 자기가 창업이나 선호 분야에 대해서 기본적 기술, 제도 능력, 시장 상황, 마케팅 등 여러 현황을 정보를 수집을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4P라고 하는 그 전형적 그 경영학적 개념인데 제품 품질, 프로덕트, 그 다음에 가격, 프라이스, 그 다음에 place, 장소, 또 프로모션, 홍보 촉진 등 이런 것을 전부 다 뭔가 달라야 먹힌다. 조금씩이라도 달라야 먹히지 똑같은 데라면 기존의 단골 개념이 있는 우리나라 사람들이고 또 원래 보수적 성향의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이라서 새로운 가게를 잘 안 가죠. 그래서 이제 탐구 정신이 있어가지고 뭔가 차별화시키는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네 번째로는 이제 경청의 정신이다. 자, 뭔지 자기 혼자의 주관, 독단에 잘못해서 독선이 사로잡히면 실패로 끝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해당 업종의 선배나 선험자 아니면 기존의 실패자들의 경험담을 잘 청취하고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서서 이렇게 생각을 해서 뭔가 마음의 결정을 하게 되면 주변 지인, 동료나 임직원, 경쟁사들의 의견과 충고에 귀를 기울이는 열린 마음의 수용성을 가져야 한다. 경청의 자세는 열린 마음이다. 남의 것을 더 많이 듣고, 그래서 대화를 할 때 항상 자기가 상대방보다 더 적은 말을 하고 더 많이 듣고 하는 것이 이제 더 많이 배울 수 있는 좋은 길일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이게 잘 경청을 해서 마음을 먹었으면 이제 계획을 짜야죠. 기획이라고 합니다. 기획. 사업계획 구상을 해서 작성한다. 그래서 <clears throat> 기술시장, 자금, 인적, 물적 자원 등을 다 분석하고 원재료부터 외주가공, 내부 제조 공정이 어떻게 되는지, 기술력은 어떤 사람이고 영업인력은 어떻게 파악하는지, 관리료의 비용과 수익을 먼저 수익부터 계산하는 사람이 있는데 비용이 먼저 잘 세팅이 돼야 수익이 나오는 것이지 먼저 쓰지 않고 수익부터 나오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비용 계획을 잘 짜서 끝까지 지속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계획을 잘 짜면 그 다음에 결단을 해야 되겠다. 결단. 기존의 많은 사업 성공과 실패의 사례와 교훈 속의 갈등이, 야, 많은 실패의 사례가 있는데 뭐 50% 이상 실패한다는 말도 있고 90%, 10%만 살아남는다는 말도 있고, 그런 교훈 속에서 결단을 해야 된다. 그런 다음에 실행, 실천을 해야 되는데 이때 우리는 합리적 용기가 필요하다. 용기인데 만용이 아니라 그 합리적 용기는 자신의 사업이 살 것이냐, not to be, 죽을 것이냐, to be or not to be 속에서 하는 것이다. 따라서 무모한 도전은 절대로 피해야 됩니다. 무모함은 피하고 합리적 용기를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중요한 결단의 자세다는 얘기죠. 이런 결단, 결정을 하면 그 다음에 책임지는 자세가 있어야 되겠다 얘기죠. 그래서 업무 수행 전반 자기가 생각했으니까 총괄 최종 책임을 다 져야 된다. 그래서 내 탓이오 정신을 가져야 되지, 내 탓이오 이렇게 남 탓이오 이러면 절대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모든 의사결정에 이렇게 해서 책임을 지려면 모든 의사결정 과정에서 가급적 신중한 자세를 가져야 된다. 그래서 솔선수범의 자세로서 치고 나가면서도 신중한 자세를 가져야 되고 배려심과 근면함 이런 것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책임을 지려면 저는 근면함이 없으면 책임질 수가 없지요. 자, 이렇게 책임지는 자세 속에서 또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인화, 예? 인내와 화를 조화를 이루어야 되겠다. 평화를 이루어야 되겠다. 얘기죠. 그래서 합리적 정신에 따른 균형 감각이 중요하다. 조화를 이루려면 균형 감각이 중요합니다. 많은 이해 관계자, 우리 기업을 하려면, 사업을 하려면 뭐 근로자, 임직원, 납품업체, 소비자, 채권자, 주주 등 여러 가지 이해 관계자인데 이런 사람들의 갈등 문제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왜냐하면 항상 비즈니스, 창업이라는 것은 돈을 주고받고 돈을 거래하고 재화와 돈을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돈의 계산에서는 항상 갈등 문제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거를 잘 조정과 타협을 해야 되지, 이거는 무조건 일변도로 나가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중용의 묘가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아홉 번째가 이제 인내를 가져란다. 인내. 끈기와 근성이 중요하다. 그죠? 한우물을 파야, 집중해서 잘 파야, 물을 잘 파야 샘물이 솟는 것이지, 여기 팠다 안 되니까 찔끔, 또 저기 팠다 안 되니까 찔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가끔 가다 보면 내가 지금까지 내 손에 거쳐간 사업이 30가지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이제 조금 조금씩 해봤는데 잘 안 되니까 찔끔찔끔찔끔 해서 왔다는 이유. 그러다 성공한 경우도 있죠. 마지막 우물을 잘 파면 되니까. 근데 이제 그 우물이 너무 늦게 파면은 그때는 이제 때가 늦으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잘 파야 된다. 그래서 인내를 가지려면 그래서 장기, 중기, 단기, 대중소의 사업 목표를 세워서 이거를 잘 착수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착수소극, 손은 작게 대고 착안 대고 눈은 크게 봐라. 눈은 크게 보되 작은 것부터 잘해라. 그런 얘기죠. 그래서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 뭐 이런 말도 있듯이 디테일한 것을 잘하는 것이 또 중요하다. 디테일한 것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큰 것도 무너질 수 있다. 큰 댐도 작은 구멍 하나에서부터 물이 솟으면서 무너지는 것이지 한꺼번에 무너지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착수소극, 착안대국 등 같은 이런 개념을 가져라는 얘기죠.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리더십, 후원의 개념이다. 옛날에는 이제 끌고 간다는 개념인데, 그래서 리더십이란 말인데 지금은 그 말이 도와주는 리더십, 그래서 조직 전 직원들이 행복하게 하고 그 조직에서 나오는 제품과 서비스로 고객을 행복하게 하면 자신이 스스로 행복해지는 그런 리더십. 그걸 갖다 우리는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서비스 도와주는 리더십. 이런 개념을 가져야 한다. 발휘하고 모든 임직원 인적 자원이 조직 목표에 몰두하도록. 몰두하려면 만족해야 몰두하겠죠. 만족한 어떤 환경과 그 급여 개념 또 compensation 개념을 조성을 해야만 결국은 이끌어 나갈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10가지 특징을 쫙 보면 결론적으로는 함께 있고 싶은 인간이요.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 타인의 고민 고통을 인내심 갖고 들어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이 누굽니까? 종교로 치면 예수, 부처님, 또 마호메드, 모하메드, 뭐 이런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요새도 뭐 많은 훌륭한 정치인이나 그런 사람 중에서 이런 10가지 요인을 다 보면 여러분들이 다 저거 다 갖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뭔가 조직을 이끈다든가 창업한다든가 성공해서 살아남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창업할 때 가급적 이런 마음, 자신이 이런 성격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런 성격으로 조금씩 만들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연구를 하고 경청을 하고 기획을 하고 결단을 해서 책임을 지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그다음 중용과 인내를 하고 끝까지 후원하는 개념의 마음을 가지면 여러분의 목표와 창의적 정신을 달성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이었습니다.